안녕하세요. Test-Nation의 심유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SAT Math 커리큘럼에 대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2025년, 그러니까 작년 한 해 동안 시험이 어땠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일종의 예측도 하면서 혹시나 SAT Math가 처음인 학생들을 위해서 SAT Math의 자세한 구성, 어떤 것들이 나오는가, 어떻게 공부하는가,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가, 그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2024년도에 Test-Nation에 합류를 하였고 그 이전에는 SAT, GRE, 영어와 수학, 그리고 AP, IB, TOEFL 등 Standardized Exam들은 굉장히 많이 가르쳐 보았습니다. 조금 특이사항이라면은 다른 과목들을 보면은 주로 영어인데 수학도 같이 가르쳤다는 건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사실 Standardized Exam, 그러니까 SAT 같은 시험에서의 Math는 Math를 잘하느냐보다는 Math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냐 없냐가 싸움인 거죠. 전공을 보면은 이제 history라 되어 있는데, 뭐 엄밀히 따지면은 history는 수학과는 좀 거리가 먼 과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SAT 레벨의 math는 잘 읽고 그리고 내가 11학년까지 배웠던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냐, 그게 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딱 공부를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항상 문제를 봐왔고 그 문제를 풀 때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학생의 시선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또 제가 가르쳐왔던 방식이기도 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SAT Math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공부하거나 아니면 좀 공부를 했더라도 항상 의문을 가지고 있는 거는 이거 난이도가 어떤 시험인가입니다. SAT Math를 쉽다고 말하지는 않을 거예요, 쌤은. 하지만 이제 뭐다? 절대적으로 수학을 많이 공부해야지 잘할 수 있는 시험은 아니다라고는 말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딱 11학년 미국 정규 교육 과정에서 배우는 것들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준비한 학생들 중에서 수학을 좀 많이 공부한 학생들, 뭐 AP Calculus, AB, BC, Statistics, 요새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학교에서 Discrete Math도 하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런 학생들이어야지만 수학을 잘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오히려 보통은 흔히 문과 성향이라고 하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도 보면은 수학을 곧잘 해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뭐냐면은 수학적 개념을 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두 번째 그리고 그거를 내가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필요한 데 적용해가지고 딱 알맞게 문제를 풀 수 있느냐, 정말 결정적인 거는 시간에 맞춰서 풀 수 있느냐, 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SAT Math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자면은 SAT Math는 총 44문제, 22개 문제가 있는 모듈 2개가 있어요. 각각 35분의 시간이 있습니다. 계산을 하면은 대략 Math 한 문제에 평균적으로 95초를 쓸 수 있구나입니다. 자, 당연히 그냥 1차 방정식 그냥 쉽게 푸는 문제들 같은 것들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런 것들은 솔직히 말해서 0.5초 만에 풀 수 있고 오히려 답 적는 시간이 더 걸리겠죠. 하지만 좀 더 긴 문제들, 좀 더 많은 계산 요구하는 문제들에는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는데, 그런데 넉넉하다고 하면 넉넉하고 적다면 적다는 거예요. SAT에 나오는 것들은 이제 algebra, 그리고 advanced math, problem solving and analysis, problem solving and data analysis, 그리고 마지막으로 geometry and trigonometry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이 토픽 안에 있는 것들만 다 아는 건 기본이고, 그리고 뭐다, 문제 유형별 그리고 문제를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잘 봐야 돼요. 읽어야 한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실제로 SAT 문제들 보면은 한 30% 정도가 전부 다 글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수학만 푸는 문제가 아니라 글을 읽고 그거를 풀어내야 한다는 거죠. 짧게만 더 설명하자면은 결국에는 수학도 아이디어를 숫자로 표현한 거잖아요, 기호로. 근데 그 아이디어라는 거는 똑같이 말로도 표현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말로 표현되는 것들 그리고 숫자로 나오는 것들의 뭐 유기적인 차이들, 아니면 어떻게 쉽게 쉽게 이해하는가, 빨리 이해하는가, 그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SAT 수학을 풀기 위해서는 일단 강력한 기본기가 갖춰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문제를 푸는 연습이 돼 있어야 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설명이 됐는데, 최근에 시험들에서 어땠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첫 번째, 글로 돼 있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30%가 그런데 조금 체감상 비중이 는 것 같아요. 체감상이 아니라 실제로 한두 문제씩 더 늘었어요. 또한 수학 개념을 그냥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보다는 그거를 한 번만 더 다르게 한번 비틀어 가지고 응용하면은 풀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trigonometry, 삼각함수 같은 것들은 당연히 외우는 걸로 끝나는 시험이 아니고 그거를 말로 길게 설명해 놓은 거를 어떻게 풀 수 있느냐. 결국에는 수학적 개념을 이용한 문제풀이를 조금 더 강조하게 되는 거죠. 다른 문제들은 엄청 길어요, passage가. 근데 그 질문을 보면은 막 엄청 어려워 보이는 막 물리처럼 보이는 그런 문제가 나왔는데 그냥 실상은 자세히 읽어보면은 넓이를 구하고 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문제였어요. 어렵다고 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는데 많은 학생들은 그런 문제들 보면은 괜히 겁을 먹습니다. 어, 내가 풀 수 있을까? 어려워 보이는데. 자, 그럴 필요 없다는 거를 수업 때 계속 이야기를 해줄 겁니다. 정말 필요한 건 뭐냐면은 그냥 문제에 주어졌는 것들 중에서 나도 필요한 게 뭔지만 읽어내면은 SAT 수학은 개념을 다 알고 있다는 전제 하에는 가능한 시험이에요. 물론 10학년 아니면 이제 9학년이 SAT를 시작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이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선행을 했는데 이제 제대로 길게 배워본 적은 없고, 그런 경우에는 기본기를 다지기 시작하면 괜찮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는 math 수업을 할 때 이제 크게 다섯 가지 정도를 크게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문제 유형 분석입니다. 문제 유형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문제를 거의 보자마자 어떻게 푸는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자, 시간이 많은 시험은 아니에요. 95초, 그러니까 1분 35초 같은 경우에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한 번 헤매버리면 금방 지나가는 시간이고. 그러니까 딱 문제를 보자마자, wording을 보자마자 아, 요거는 딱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구나. 그거를 빨리 캐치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기본기. 사실 스텝 1, 2는 굳이 구분을 하기 위해서 한 거지 거의 같이 한다 생각하면 돼요.
기본기, 예를 들어서 내가 수학에서 어떠한 부분의 개념이 약하다, 그렇다면 거기를 반드시 채우고 와야 돼요. 이런 것들을 문제를 풀어보다 보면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수업 시작할 때 진단을 해보면은 어디가 모자란지가 나올 때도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쉬운 문제 같은 것들은 쉽게 풀어요. 하지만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어려운 개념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를 대비해가지고 수학의 심화 개념들, 그런 것들은 확실하게 짚고 가겠습니다. 수업 중에는. 네 번째 단계로는 이제 easy, medium, hard 이렇게 나눠져 있는 문제들을 보면서 쉬운 문제들을 처음에 풀면서 자신감을 갖추고, medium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유형이 바뀌는지 아니면 응용되는지를 배우고, hard 문제를 풀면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면은 마지막 단계인 실전 문제풀이, 실제 paper를 가지고 정해진 시간 안에, 정말 중요하죠. 정해진 시간 안에 계속 반복해서 풀어보면서 약점이 발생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보완하고, 그게 수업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제 수업은 어떤 학생들을 위한 수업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SAT 수학이 처음인 학생들, 그러면은 저와 함께 기본기부터 다져가면서 정석대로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기초를 다져나가면 되겠습니다. 이 기초와 정석에 대해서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수학에는 이제 소위 말하는 다양한 편법들이 존재하고 아니면은 미리 알고 있는 개념들이 있다면은 그거를 SAT 레벨 바깥의 내용을 가져와서 풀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게 독이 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어요. 특히 calculus를 공부하고 온 친구들은 문제를 풀 때 AP에서 사용되는 기술들을 사용하지만 정작 SAT에서는 문제를 만드는 방식이 그런 calculus를 배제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자, 기본기를 다지는 게 중요하고 그런 학생들이라면은 저와 함께 제가 학생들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딱 수학 목표를 이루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SAT를 여러 번 공부해보고 이제 나는 조금 더 높은 것을 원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저와 함께 준비하면서 이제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실제 모의고사 위주로 준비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목표하는 점수가 높은 학생이든 아니면 지금 시작하는 학생이든 시작부터 개념과 문제풀이 그리고 수학적 논리를 이용해가지고 문제 푸는 법을 강조하면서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수업에서 논리를 배우고 SAT 문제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자료는 SAT Official Test입니다. 2월 초에 칼리지 보드에서는 SAT Official Test를 리뉴얼하고 새로운 SAT 테스트 7, 8, 9, 10을 배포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왜 강조를 하냐면은 작년 시험들, 그러니까 24년도 시험들은 SAT Practice Test 5, 6에서 나온 문제들과 굉장히 유사한 유형들이 많이 나왔어요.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그냥 copy paste하고 숫자만 바꾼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결국 SAT Math에서 요구하는 거는 새롭고 독창적인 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문제들을 잘 풀 수 있으면 되는 것이고 물론 어려운 문제들을 대처할 수 있는 거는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하지만 큰 틀에서 SAT Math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존에 나와 있던 Practice Test와 크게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걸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Practice test에 없는 문제들을 시험에서 보았다면은 그거는 칼리지 보드의 official question bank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아직 못 봤기 때문일 거예요. 칼리지 보드는 question bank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있어요. 그걸 보면은 문제 유형별로 난이도별로 나눠져 있는데 만약에 학생들이 특별하게 약한 부분이 있다. 그렇다면은 저는 칼리지 보드의 official question들을 가지고 약한 부분들을 이제 채워나가게 될 거예요. 어느 정도 폼이 올라온 학생들에게는 기출 문제들을 풀면서 최신 경향도 어떻게 반영되었는가. 자, 어떻게 반영되었는가 보면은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봤던 문제들, 비슷한 문제들. 조금 유형이 달라 보이지만 한 번만 비틀어 보면은 똑같은 문제들. 그런 것들을 실제로 난이도에 맞춰가지고 그리고 시간 안에 푸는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학생들 중에서 아, 근데 내가 기본이 약한 부분이 있는데 하는 학생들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쌤이 학생들이 입장에서 처음 수학을 배우는 사람들한테서 필요할 수 있는 노트들을 만들어 놓았고 그 노트를 같이 보면서 개념 정리를 확실하게 도와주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칼리지 보드에서 나오는 문제들을 쉽게 쉽게 풀 수 있을 거니까요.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종합해보면은 SAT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기본기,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수학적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 그리고 그게 글로 바뀌었을 때 어떻게 읽어내는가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일정하게 따라야 되는 이 로직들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글을 보았을 때 이 말이 보이면 반드시 어떤 게 나온다. 그러는 게 정해져 있나요? 네, 정해져 있습니다. 수학 기호가 정해져 있듯이 말로도 수학적 개념을 말하는 방식은 설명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SAT를 처음부터 끝까지 필요한 부분을 챙겨가면서 수업 때 약점들 그리고 간지러운 부분들을 하나씩 같이 볼 텐데 SAT는 뭐다? 결국에는 로직으로 푸는 거고 이 수학적 논리를 이용해 가지고 글로 된 문제든 그래프든 표든 다 분석하고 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수업 때 쌤이랑 같이 수학 문제들을 한번 잘 해부해 가면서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빨리 풀 수 있는지, 잘 풀 수 있는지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 다음에 볼 때는 수업 때 만나겠습니다.